시작. 시작.
A팀 시작.
와, 4개.
오케이.
빠르다.
좋아요.
빠르다. 오, 저거 빠르다. 빠르다.
이제 여기 하나만. 네 개. Good. 종료.
A팀 종료.
형님 nice. Nice nice. 형님 nice. Nice nice.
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최준석 선수가 와, 옆으로 갈 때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시고 또 놀 때도 진짜 바닥에 씹는 줄 알았어요. 그 볼링공이. 진짜 소름 돋았어요.
형님 너무 빠르신데요?
괜찮아요?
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지금처럼만 해주시면
오케이.